부신경절종은 이름과는 달리 부신에서 발생하는 종양이 아닙니다. 신경 내분비 세포에서 발생하는 희귀한 종양인데, 이것이 부신에서 발생하면 크롬친화 세포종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한편 부신 바깥쪽에서 생겼을 때 부신경절종이라 부르게 됩니다. 이러한 부신경절종은 내분비 세포에서 발생한다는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호르몬과 관련한 문제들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또한 매우 드물지만 악성으로 발전할 가능성도 잠재되어 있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요구되는 진단입니다. 부신경절종은 조직검사 결과에 따라서 악성 또는 양성으로 분류가 됩니다. 다만 여기서 주의할 점은 단순히 담당 의사가 발행한 진단서에 적혀있는 분류번호만을 믿고 보험금을 청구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보험사에서는 진단비를 청구하기 위한 필수 구비서류로 진단서뿐만 아니라 조직검사 결과지까지 요구하게 됩니다. 때문에 조직검사에서 침윤이나 전이의 소견이 확인되지 않았다면 보험회사에서는 부신경절종을 암으로 인정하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이죠.